드디어 티라노 스테이지다. 너 이긴다. 너 죽이기 위해서 기다렸다. 콜라소루스까지. 나는 지금 덱이 혼종이랑 익룡 역상이죠. 와, 데미지부터 차이 나는데? 아, 데미지. 와, 이공조금 나 죽어? 와, 상성 뭘까? 지금 방 없으니까. 피 반 깠어? 상성 몰라? 아, 근데, 와, 한 방이야. 피 400인데. 와, 와, 상성 뭘걸. 아, 지금 40인데 안 죽는다. 아, 포기다. 아, 와, 내가 데미지 걔가 더 높아. 올 상성해도 200이니까, 와. 아, 잠깐만. 이렇게 내 이상. 아, 티라노 오늘 얻고 간다. 자, 일단은 조금 별로 안 걸릴 것 같을 수도 있거든요.
로켓타 우뚜뚜 따뚜.
지금 티라노 가겠습니다. 일단은 알랑카가 지금 제 최강 공룡이고, 트리케 갈까? 나 트리케 제물로 넣을까? 림보켈러스 일성. 자, 아, 잠깐만. 티라노 상성 지금 라비린토돈티아니까. 아, 전설 깨어버릴까? 전설 저 뭐죠? 아, 하필이면 어려워. 아, 갑시다. 티라노 내가 너 이긴다.
티나노
지금 올 60 들어갈 필요 없고, 나는 피 제일 많은 놈 400, 400.
일지동제하
젠장. 피 제일 많은 놈을 탱커로 지탱해야 되는데 개짤 구하는 애.
일시동
탱커 모으고 알랑카 모으자.
고와이네.
알랑카 모으고 제일 데미지 센 놈 100 이상.
알랑가
알랑카 필요 없어. 알랑카 지금 마지막에 모을 거야.
100.
100이 그렇게 없어?
100이 그렇게 없나라.
상성 피 낮으냐. 200 이상 찾을게요. 아니, 내가 이렇게 못한다고? 와, 진짜. 아, 상성 좀 그런데.
일시동계하.
일단은 개찰, 트리케, 알랑가 물립니다.
민다, 빌어, 미린다, 미린다.
가자. 나는 깎아놓을까? 무서운데. 무서운데 깎아놓자. 비 1000까지, 1000 들어갈 수 있는데. 80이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 잠깐만.
죽어.
80이면 할 수 있는데. 60도 아슬아슬 할 것 같은데? 600 실화야?
방어를 안 해,
방어. 티라노가 방어를 하네. 오랜만에 봤다.
때리는 거냐?
오, 바본가? 일단 최대한 시간 끌어서 모아야 되니까. 좋았어. 아, 30 들어와도 지는구나. 제발 10 들어와라.
응?
와.
꽃들은 다시 피. 아, 못해.
공격 피 최대한 깎아놔. 피 최대한 깎아놔야 돼.
일시동계.
가능성 보인다. 80이다. 보인다.
아, 죽었어, 나.
알아. 알랑가 밀 거야. 가능성 있어, 몰라. 방어 안 했어. 방어해도 80은 못 막아. 덤벼.
일시.
이겼다! 이거 이겼지? 이야! 이겼다! 티라노! 이겼다!
그렇게 하품 떨지 마.
야, 티라노 어딨어?
하품 떨지 마. 하품 떨지 마.
장윤서 보고 있냐? 야, 부가수 최대한 쓰레기 어딨어? 야, 나스토 너 꺼려. 이겼다! 내가 널 위해서 600 썼다, 임마.
나뜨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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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뜨또.
아, 이겼다. 티라노! 이야!
실한 아닌데, 이거.
여긴데.
아, 여기.
티라노 전설 3개! 내일 두 번째 전설 공개하고요. 그 다음날 티라노 갑니다.
인도미 만든다, 랩터. 야, 랩터. 유타랍토르죠. 유타랍토르지.
나도, 나도,
아자. 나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도,
자, 자.
나도.
보셨죠?
일시동제하. 헌정, 헌정, 알랑하다.
여기 있다. 인도미노스 렉스. 벨로키랍토르? 그런 녀석이 있었어? 근데 티라노는 삼성이면 되네? 인도미 만렙 갑니다. 아이, 티라노도 만렙이어야 되는구나.
벨로키랍터.
슈본종은 한 개밖에 없죠. 인도랍토르. 어딨어? 벨로키랍토르를. 와. 멈췄어, 왜 게임이. 자, 지금 티라노. 오늘 드디어 이승하고 먹은 이 티라노를 얻을 준비가. 티라노 왔습니다.
이즈마영아 고운 아닌데.
아, 여러분들 티라노 드디어 얻었다. 티라노 1밖에 안 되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노 기다려라, 내가 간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